올해 상반기 선박 발주가 당초 예상한 것보다 조금 저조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미루어져 왔던 조선업의 부활이 조금은 주춤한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조선업계의 근심이 다시 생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조선업의 주요 먹거리인 세계 선박 발주가 예상보다 조금은 저조하기 때문입니다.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 및 무역 전쟁의 장기화입니다. 이로 인한 세계 경제가 얼어붙으면서 선박 물동량이 줄어들고 있는 이유가 있고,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 선박을 발주하는 선주사들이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로 인한 친환경 선박 기술을 정하지 못하고 관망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스크러버를 장착하느냐 또는 엘엔지를 연료로 하는 선박이냐를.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 조선업 시황 개선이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으로 미뤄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월 한 달간 전세계 선박 발주량은 백육만 씨지티이며 사월 백사십사만 씨지티보다 이십육 퍼센트 감소를 하였으며 일월부터 오월까지 누적 발주량은 구백사십일만 씨지티로 전년보다 삼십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한국의 수주 실적도 중국에 밀리며 상대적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오월 기준 수주량은 중국을 제치고 일 위를 회복하여 체면 칠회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월에서 오월 누적 기준으로는 중국에 크게 뒤처져 있기도 합니다. 중국은 사백육만 씨지티로 여전히 일 위를 지키고 있으며 이에 반해 한국은 이백팔십삼만 씨지티로 중국의 뒤를 쫓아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난 불황의 터널을 벗어날 것이라는 조선업계의 기대감이 약간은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해운 조사기관인 피어스에 따르면 올 일 분기 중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물동량은 주당 평균 십구만 이천칠십팔 티유로 지난해 일 분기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북미에서 중국으로 이동하는 물동량도 지난해 일 분기 주당 평균 오만 천육백육 티유에서 올 일 분기 삼만 칠천팔백삼십사 티유로 이십육 점 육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으로 세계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각종 산업의 연료로 쓰이는 엘엔지 수요도 타격을 입었으며 국내 조선 삼 사가 지배하고 있는 엘엔지운반선 발주가 예상만큼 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대외적인 요인 외에도 선주사들이 발주를 고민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해운업계 역사상 가장 강력한 규제로 꼽히는 아이엠오, 즉 국제해사기구 이공이공의 시행을 앞두고 어떠한 친환경 기술을 쓸지 마음을 정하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이엠오 이공이공은 세계 모든 바다에서 선박용 연료의 황 함유량 기준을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강화해 이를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시행하도록 한 규제입니다. 아이엠오의 규제는 선박에 의한 해양 오염을 막기 위한 조치이며 이를 위해서는 황성분이 영 점 오 퍼센트이며 비싼 저유황유를 사용하든지 아니면 배의 연료를 엘엔지로 통째로 바꾸든지 아니면 추가로 돈을 들여 선박의 탈황장치, 즉 scrubber를 설치해야 합니다. 규제를 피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대안은 엘엔지를 연료로 쓰는 엘엔지 추진선을 건조하는 것인데 이는 막대한 투자 비용과 선박을 건조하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이 때문에 일부 선사들은 우선 장착이 쉬운 scrubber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이는 가격이 싼 벙커 씨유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화물 적재 공간이 줄어들고 연비도 떨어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일부 국가들은 scrubber에서 발생된 화학물질이 포함된 액체가 결국엔 해양에 배출되어 수질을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금지화하고 자국의 항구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선사들이 계산기를 두드리며 아직도 눈치를 보고 있는데 뚜렷한 기술 방향이 정해지기 전까지 관망하겠다는 업체들이 아직도 결정을 하지 못하고 관망하고 있기도 합니다.